요즘 숏폼드라마 광풍이 무서울 정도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. 국내 모바일 앱에도 벌써 플랫폼이 9개가 넘어가고 하반기에도 몇 개 더 론칭 예정이다. 중국에서 시작된 숏폼드라마는 초반에 짧은 시간들로 5분, 3분 이내도 있었다. 하지만 지금은 한 에피소드당 1분 미만의 콘텐츠다. 그렇다면 숏폼의 매력은 무엇일까? 일단 영상이 기존의 가로형이 아닌 세로형 콘텐츠다. 몰입도가 높다. 그리고 빠른 전개. 기승전결을 무시하는 기존의 드라마 영상 법칙을 벗어났다. 신선한 출연진 등 여러 요소가 있겠지만 여하튼 새로운 재미거리를 찾은 듯하다. 중국은 이미 작년 안정화 단계를 거쳐 성장화 단계이고 숏폼 드라마를 통한 커머스도 활발하게 진행 중이다. 미국은 전세계 숏폼드라마 결제 70%를 넘어섰다. 미국에서 자체로 제작해 업로드하는 상황. 실제로 흥행한 콘텐츠는 340억의 이익을 남긴 작품도 등장했다고 한다. 중국 숏폼 드라마와 미국 쪽 콘텐츠는 출연자들 연기나 외모도 상당한 수준에 올라섰다. 그렇다면 드라마 강국이라는 한국은 아직 걸음마 단계. 이제 서서히 국내 플랫폼들이 출범해 숏폼드라마 시장을 달구려고 하고 있다. 하지만 아직 더 숏폼 드라마에 대해 공부를 해야 한다. 그래서 매주 수요일 다양한 숏폼드라마 플랫폼의 작품들을 리뷰하는 콘텐츠를 업로드할 예정이다.